내가 꼴찌네.
그래 또 가, 빠지지 그러면. 아 얘 못 치고 있네 내가 계속.
야야야야야.
아니야 이거 걱정 안 해.
뒤를 치면 못 치면 뒤에 또 잡아야지.
걱정 안 해. 아니야 이거는 안 가.
야, 그 자꾸 당구치에 똥 놓고라고 똥 얘기하지 마. 지저분하게. 그 당구치는데 지저분하게 똥 얘기하고 그.
여기다 한번 집어봐.
아, 묘기다마. 예.
여기면은 딱 빠, 빠질 데 없어요.
묘기다마 환영입니다.
어, 그쪽으로 좀 가는데.
아이고, 야, nice ball, nice ball.
아 이게 무게구나.
아니, 근데 이건 묘기가 아니라 이거 이거 그냥 있는 거예요.
이게 썼어?
예, 묘기다마는 요거보다 좀 더.
여기 뭐 여기다.
한 개.
그렇죠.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데 치는 거. 그건 그건 있잖아요. 왔다 갔다 왔다 갔다.
한 개만 딱 치고.
한 개. 야, 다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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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아 이거
야, 이거 빠질 데가 빠질 데가 없다 이거.
주는데 내가 못 먹는데.
응? 갈 것도 없고 갈 데도 없고 그냥 이거는 그냥 막 치면 되겠다 그냥. 어. 그거 봐봐. 아, 좀 세게 치지. 아.
다 조절한 거야.
아이고.
반장하겠네.
못 찼어?
있어 지금.
아, 뭐 거기서 또 고달지네.
나 실수하는데 말이야. 그래야지 이 정도는 돼야지. 그래, 이 정도는 돼야지 맞는 거야.
빠지는 줄 알았어.
그러니까 이 정도는 돼야지.
야, 좀, 좀, 좀. 아,
좀 더, 좀 더. 아, 이- 이러면 안 되는데 또 줬네. 두 개 줬잖아. 아, 냅다 질러봐. 그럼 또 오니까. 세 개. 야, 힘이 모자라네. 더, 저거 됐어. 세 개.
이거 안 쳐.
아, 나 오늘 왜 이러냐. 아, 충분해. 빠질 데 없어. 왔다리 갔다리 다. 그러니까 정확히 빠지네, 이건. 세 개?
세게. 아니, 세게 쳐가지고.
어이씨, 뭐야.
조금 조금 낫 조금 낫네. 조금 낫.
어우, 잘하면,
기회를 잡, 잡아야 되네.
잘하면 일이 더 나가겠네.
아, 나 줄 때 못 먹으면 안 되는데.
아이고.
같이, 어이, 어, 힘내라, 힘.
어이, 어이.
힘이 어딨어 힘이.
힘내라, 힘. 힘내라, 힘.
아, 아주 약하다. 아, 그지?
힘이, 안- 힘을 딱 가는데.
한 개. 이것도 냈다 질르면 좋아하잖아. 한 개. 이거 한 개만, 한
아, 때문에.
안 맞았어?
개만 빼줄게.
왜, 왜, 왜 왔다 갔다 했잖아 이게.
줄 때 못 치면은 만들어 쳐야 되기 때문에 됐다.
어, good, good, good. 야, 빠지는 줄 알았어.
에휴, 빠진다.
빠질까봐 걱정이 되게 되더라고.
자, 한 개 치시고.
이렇게 걱정해주면서 치는 당구 못 봤잖아, 그지?
그렇지.
어. 이렇게 수준 높은 당구가 잘 없을 거야, 그지? 걱정해주고 가면서 서로 그냥 격려해가면서 아이고 아까워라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, 아이고, 아이고 이 우리 격려 덕분이야 지금.
이거 봐. 격려해줬잖아. 두 개.
아유, 빠질까봐 안타까워가지고 그냥.
두 개.
얼마나 속 쓰릴까?
경,
이게
얼마나 속 쓰릴까?
격려해줬으니까 뭐 어떻게 좀.
어휴, 그래. 어떻게 그렇게 많이
얼마나 속
세 개.
이게 뭐야?
쓰릴까?
치셨으니까 한 번 주겠지. 네 개. 내려온다. 내려온다. 범 내려온다.
야, nice ball, nice ball. 기가 막히네.
네 개.
아, 이거 뭐야?
좀 좋은 건.
응?
네 개.
아씨.
잘 치면 돼요. 그렇지, 그렇지.
다섯 개. 어, 뭐야?
다섯 개, 뭘 뭐야?
그럼 나는 뭐야? 꼴찌지 뭐. 그래?
잘 잡어, 일단.
그거 뭐냐고?
알았어.
그건 너구리. 너구리, 그거는.
아, 그래?
네.
다섯 개.
본인의 정체성을 몰라? 어, 조금 모자라다.
아.
아, 잘 쳤는데, 다섯 개 잘 쳤는데, 막판에 안타깝네.